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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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swag, swag.
You ready? Let's go.
어이구.
오!
왔다. 드디어 글로벌이 왔다.
드디어 글로벌.
야, 글로벌이 왔네. 글로벌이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저는 아프리카에서 제일 아름다운 나라 탄자니아에서 왔고요. 미카라고 합니다.
네.
한국말 잘한다.
저는 나이지리아에서 온 가츠파라고 하고요.
네.
한국에 온 지 지금 팔 년 됐고 나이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한국 사람 아니에요?
한국말 나보다 잘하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트로트를 사랑하게 되신 건지 궁금해요. 어떤 계기로?
출입국 관리사무소 가서 우리 비자 연장해야 돼서 거기 가는데 미카한테 혹시 트로트 아시는지 물어봤어. 근데 그때 미카 아, 트로트 무슨 뜻인지 몰라서 한국 한국에 살면서 어떻게 트로트 몰- 몰라?
어머.
어 진짜 이, 이 나라에서 나가, 이 나라에서 나가. 그럼
Get out.
예, 미카 차발라님은 서울대학교 경제학 전공을 하셨어요?
와.
서울대학교라고요?
예, 예, 이 년 전에 졸업했습니다.
아, 그럼 지금 현재 한국에서?
예, 한, 한국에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아직 살고 있습니다. 사실은 김치 때문에 저는 김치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별이 여덟 마리 주세요.
여덟 마리.
저 우선 그 제 노래를 선곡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요 저 탄자니아하고 나이지리아 쪽에는 캬바레가 있나요 혹시?
없습니다.
없습니까? 거의 어, 이거는 그쪽 춤을 춰야 부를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근데 아프리카 아프리카 쪽 아프리카 춤.
아프리카 춤으로?
예.
아프리카 춤과 한국 트로트의 접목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이건 또 새로운 장르인데요, 그러면?
음. 사실 그 외국인들이 이 우리나라 노래를 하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지.
어, 잘했으면 좋겠다.
어, 잘했으면 좋겠다.
학창 시절에 함께 주었던 학창 시절에 함께 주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알앤비, 알앤비, 알앤비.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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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어, 신선해, 신선해, 신선해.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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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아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눌러, 눌러, 눌러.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한 추억의 트위스트. 힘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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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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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어. 그녀에게 빠져버렸어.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Yeah, yeah, yeah.
팔도 올스타가 떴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불후의 명곡이야.
아니, 설운도 감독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 진짜 감동이라니까요.
그죠?
이 K 트로트의 오늘 사실 그 현장을 보는 느낌이에요.
아.
우리 트로트를 이렇게 외국 분들이 좋아해주고 또 이렇게 정말로 잘 불러준 데 대해서 저는 뭐 할 말이 이렇습니다.